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궁금하셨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이들 주제문을 만들 때 왜 사람이 되자라는 말을 붙여서 만드는 건지 궁금해 하셨을 텐데요. 그 이유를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설교라는 행위의 목적이 설교학 관련 책들을 보면 이렇게 많이들 나와 있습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변화되는 것에 그 목적을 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고 사람의 변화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방향이 정말 명확하죠. 그럼 이번에는 설교학에서 말하는 설교 목적을 좀 풀어서 설명해 보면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라라고 말씀을 하시겠죠. 그러면 사람이 반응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풀어서 보니까 쉽죠. 그래서 주제문에서 이렇게 사람이 되자라는 말을 붙여서 주제문을 만드세요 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설교의 목적이라는 설교 이론을 설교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 만든 설교 훈련 매뉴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설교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학생들이 이론을 배우면 적용하고 활용해야 하는데 거의 대부분 이론은 이론으로 끝나버립니다. 배우고 싹 다 잊어버립니다. 지식은 그저 교실에 있을 뿐입니다. 배우고 공부한 이론을 현장으로 연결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현장은 일도 발전하지 못하고 원래 습관대로 계속 해나갑니다. 목적도 방향도 없는 마구잡이 현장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론과 현장을 어떻게 하면 연결시킬까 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이론들을 현장 매뉴얼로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매뉴얼 순서대로 훈련을 시켰습니다. 이론이 현장에 적용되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말 많은 발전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에는 오 분 설교도 힘들어하고 성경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워했는데 현재는 설교 시간을 조절하라고 할 만큼 현장 목회자들이 자신감을 얻고 목회 사역에도 많은 집중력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확실한 목적에 따라서 방향이 분명한 설교를 한다는 것은 확실한 변화를 이끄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사역에 놀라운 변화의 바람이 불고 집중력 있는 사역이 되길 원하신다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주제문 훈련을 열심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모든 글을 쓸 때 가장 중요하면서 힘든 일은 주제를 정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요. 모든 논술 관련 서적을 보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주제만 정해지면 이후 글을 작성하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약간의 논술 기술만 배우면 누구든지 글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제를 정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제의 세계는 너무나 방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주제를 정해야 하는지 아무도 가르쳐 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나의 관심 분야와 전문 분야 속에서 내가 주제를 정하고 글을 쓰고 말을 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경제 관련 분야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경제 관련 분야에서 주제를 정하고 정치 분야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정치 관련 분야에서 주제를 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는 단지 내 관심에 따라서 주제를 찾는 것이 아니라는 점만 다를 뿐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관심과 주제를 발견하고 그 주제로 설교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에서 주제를 찾는 것보다 사실 만 배는 쉽습니다. 이미 벌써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주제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주제를 찾고 발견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주제문 만드는 방법에 관한 충분한 추가 설명이 되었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주제어 고르고 주제문 연습하는 것 꼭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사역에 많은 열매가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